아빠 빨리 먹고 있다.
아, 얘는 이 편지를 읽어봐. 자, 이거 읽어봐, 이거. 어.
기념비적인 구독자 수를 달성하신 것을 축하합니다.
그렇지. 구독자 십만 달성했다고 엄마가 받은 거야.
오, <laughs> 아, 십만 달성 인증이야?
우와.
인증.
이현이도
이현이도,
우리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십만 명이 넘어서 이걸 바-, 선물로 받은 거야. 자, 너네가 만든 거야.
빨리
자, 이서도 저거 얘, 얘랑 같이 얘 좀 서봐.
이서도.
자, 너네가 주인공이니까.
골프는데 나 이십이 개만 하면 삼십 개야. 나 이십이 개 하면 삼십 개야.
아, 그래?
어. 딱이야!
맞네. 응.
아!
이도야, 빨리 먹어.
빨리 먹.
장난 그만 치고.
너무 빨리 왔다.
<laughs> 조금 기다려. 이도야, 너 안 추워?
우리 너무 빨리 왔다, 그치?
유모차 엄마 이따 가지고 온다고.
아니야, 지금.
지금은 너무 멀어서 못 가, 이도야.
아니야, 아니야.
왜?
제발.
아니, 우리 한참 걸어왔잖아, 지금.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엄마 이따가 하원할 때 이도 유모차랑 젤리 들고 올게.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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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 어, 야, 차 온다, 차 온다.
젤리, 젤리.
지금은 젤리 파는 데가 없어, 여기. 봐봐, 없지?
네.
엄마 이따가 젤리 갖고 유모차랑 같이 올게.
어,
이리 와, 엄마 안아. 응.
아니야.
안아, 안아.
엄마.
안아, 사랑해. 왜?
음, 언제부터 처음부터 처음부터.
엄마도 먹어봐.
응, 이현이 많이 먹어.
엄마도 먹어봐. 진짜 맛있다고.
맛있어?
응.
무슨 맛인데? 딸기 맛이야?
응. 응. 이건 오렌지 맛인지, 이 빵 오렌지 맛인지, 딸기 맛인지 모르겠고. 그냥 우리 하지 말자.
응? <laughs> 엄마랑 도전하자. 가자. 어, 좀 무서운데? 잠깐만. 부서지는 거 아니야? 어씨. 이도야. 잠깐만.
그냥 우리 하지 말자.
<laughs> 어, 엄마 손 꼭 잡아. 어, 잠깐만. 이쪽 가운데로 좀 와, 이도야. 그쪽 옆으로 가지 말고. 어머, 어머, 어머. 흔들려. <laughs> 어, 잠깐만. 발, 발 멀리. 발 여기. 옳지. 가자. 잠깐만. 어, 이도 씩씩한데. 잘했어. 아, 여기는 할 수 있어?
응?
이거 탈 수 있겠어? 엄마랑 같이 타자, 이도야.
좋아.
<laughs>
<laughs> 엄마. 엄마.
아니야, 엄마 이제 그만할래. 엄마 무서운 것 같아, 좀. 어, 너무 좀 힘들다. 번개맨 우리 좀 쉬자.
좋아.
어. <laughs> 뭐라고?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laughs> 너무 힘들어, 이도도?
응.
<laughs> 이도 그래도 번개맨 도전했어, 잘. 그치?
응.
Good.
그.
Good. <laughs>
너무 힘들어.
응?
아, 저기 타는 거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었어?
어.
<laughs>
먼지들이 많다.
먼지들이 많아?
응.
<laughs> 괜찮아. 이따 엉덩이 털면 돼. 앉았어? 이제 쉴 거야?
응. 응.
좋아.
응.
됐어?
아직. 응? 왜 이거 만들어? 우와. 와, 엄마 맛있다.
끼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딸기가 이렇게 안 자라 있고요. 이렇게 자라 있어요. 한 가족이 하나씩 다 받으신 건가요? 여기 하나 더 여기 있습니다.
저쪽으로 가야 돼, 우리.
우리 같이 놀까?
여기 위에를 딱 잡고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서 포크레인처럼 내려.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어? 자, 이것도 한번 더 해봐. 여기 위에를 잡아야 돼. 혼자 한번 해봐.
나 혼자.
이건 아빠가 잡아서. 잘했어. 이거 이제.
맛있어?
응. 엄마.
아, 엄마다.
이거 원딸기야? 이거 원딸기.
이거 따서 그냥 먹으면 돼?
음, 그러라고 쓰레기통을 주는 거잖아.
음. 아, 진짜.
원딸기. 아빠 이거 이거 이거. 어, 요거 요거 요거. 엄마, 나 딸기. 엄마 아까 더 이거한테 줘. 어? 근데 여기 맞아.
할머니 집 갖다 줘야 돼.
왜?
할머니가 한 팩 달래.
아이스카우, 아이스카우. 이거 먼저 줘, 엄마.
뭐? 아, 그래? <laughs> 좋은 거 맞아?
귀여워.
서야.
엄마 봐.
이도야! <laughs>
방금 기다렸다.
그랬어? <laughs> 재밌어? 이거 자동차 또 타려고?
내려.
아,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뭐야, 저게.
충격적이다.
뭐야, 그게.
나도 해볼래.
이현아, 그게 뭐야?
무슨 소, 소모의 장난감.
소, 소. <laughs> 쓰레기통 직행이다. <laughs>
봐봐.
오백 원을 길바닥에 버렸다 버렸어. 젤리?
젤리 달래, 이현아.
아.
어, 알았어. 이도야, 그건 내려놓고 가야 돼. 어. 들어가서 골라. 너 키가 보이니, 근데? 까꾸. 이도야.
어.
머리 박았어?
안녕.
<laughs> 아, 야, 조심해. 괜찮아? 어, 미안해. <laughs> 너무 재밌게 놀다 그랬다, 그치? <laughs> 해봐, 옳지. 발 하나 올리고. 아이고, 잘하네. 너무 잘하네.
올라서 키보드처럼 이렇게 달리는 거야.
어. 달리는 거야. 해봐. 그럼 그렇게, 옳지. 뭐야, 너 잘하네. 할 줄 아는 거였어? 아빠한테 자랑해야겠다. 옳지, 옳지.
성공해. 입욕제랑 뭐 샤워 뭐 젤인데 입욕제 역할도 할 수 있대.
어.
짜놓으면 이제 뭐 되는 그런 것도 있어.
어. 아.
장사 잘하더라.
장사자.
내가 약간 고민했더니 이거 한번 하시면 한 이, 삼 일은 욕실이 향이 너무 좋아요.
어. 연아, 빨리 와.
연아 빨리 와.
불, 불.
하나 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야, 뭘 크게 해야지.
엄마가 하게 해준다더니 얘까지 불었어.
쥐들끼리 다 불어. 노래 한 번 더 해. 생일 축하합니다.
아, 웃겨. 아, 역시 처음 보는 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예쁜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엄마 보라.
엄마 생일 축하해.
엄마 생일 축하해.
Maybe it wasn't meant to be, just like in a dream. Maybe I'm starting to feel what true love can be. She is out of reach for someone like me. Baby, you keep pushing me, yeah, yeah, yeah. Stop putting things in my head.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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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tempting me. Is it a dream? Only time will tell. Maybe she's fooling.